화려함 뒤에 숨겨진 고민을 넘어 개그우먼 홍현희와 배우 제이쓴 부부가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그동안 압구정에서 약 60억 원대의 럭셔리 하우스에서 거주하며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지만 어느 순간 두 사람은 더 넓고 편안한 공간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다. 지난 30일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4살 인생 첫 차 뽑았습니다. 영상이 그 과정의 서막이었다. 이사 준비가 한창인 새 집은 공사 일정이 예정보다 지연되면서 열흘가량 거처를 잃은 채 떠돌이 생활을 경험해야 했다. 홍현희는 집을 떠난 지 1년 반 만에 새로운 곳을 구했는데 공사가 늦어져 약 열흘간 밖에서 지내야 했다. 며 잠시 허탈감을 드러냈다. 빨래는 물론 일상용품을 보관할 공간조차 부족해 아들 준범이와 함께 글램핑을 하며 캠핑 부부가 되는 진기한 경험을 쌓기도 했다. 제이쓴도 밭일을 돕고 캠핑장을 전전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그 시기가 오히려 가족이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었다 고 말했다. 이사 결심은 부동산 시장의 변화와 가족의 장기적 안정을 고려한 결정이었다. 드디어 새로 문을 연 집은 기대 이상이었다. 순백의 벽면과 화이트톤의 가구로 꾸며진 실내는 청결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자아냈다. 특히 거실 창문 너머로 펼쳐진 울창한 나무 숲 뷰는 마치 자연 속에 머무는 듯한 평온함을 선사했다. 제이쓴은 이곳에서 바라보는 숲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새벽 햇살이 나무 사이로 스며들 때면 이곳이 진정한 힐링 공간임을 실감한다. 고 설명했다. 촬영 현장은 마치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는 축제 같았다. 홍현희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손길을 받으며 화사하게 변신했고 제이쓴은 그런 그녀를 기다리며 제작진과 농담을 주고받았다. 그는 현희가 빨리 나와야 하는데 어린이집에 준범이를 못 보낼 것 같다고 통화까지 했다. 며 재치있게 상황을 풀어냈다. 제작진 사이로 비친 그의 눈빛은 마치 숨죽인 기대감과 설렘이 뒤섞인 모습이었다. 방마다 놓인 가구와 소품 하나하나에도 부부의 섬세한 고민이 묻어났다. 특히 준범이 방은 알록달록한 장난감과 부드러운 인형으로 가득해 자녀를 향한 사랑이 느껴졌다. 제이쓴은 준범이를 방으로 데려가 빠방이 보러 가자. 어린이집 대신 아빠랑 시간을 보내자 며 아들을 유혹했지만 준범이는 이미 게임 화면에 집중한 채 꼼짝하지 않아 웃음을 자아냈다. 가족의 크고 작은 일상이 공존하는 이 공간은 그동안의 불편함을 잊게 해줄 안식처이자 새로운 추억의 출발점이 되었다. 영상 후반부, 홍현희는 카메라를 응시하며 환하게 미소 지었다. 떠돌이 생활은 여기서 끝. 이 집에서 우리 가족만의 행복을 더 키워나가겠다. 고 다짐하며 오늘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며 인사를 전했다. 앞으로도 더욱 풍성한 콘텐츠로 시청자와 만날 것을 약속한 부부의 다음 행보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점을 잊지 않겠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